뒤지겠지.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뚜껑에다가 실리콘을 바르시면 됩니다. 이제 soldering된 제품이 아닐 때는 여 밑에 구멍이 안 뚫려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부분을 비워둬야 되는데 soldering된 제품이라서 굳이 구멍을 뚫어줄 필요는 없어요. 여기 보시면 제 거는 코를 딱 맞출 수 있는 그게 있습니다. 이렇게 딱 놔두시고 아까 제가 말했던 그 방향 그대로 정방향으로 딱 넣어줍니다. 이 툴은 조여주는 것도 있어요. 싸구려 투타툴은 이게 없어요. 저는 비싼 투타툴을 추천하는 이유가 싸구려 투타툴이 이게 중국제 10,000원짜리인데 이런 거는 저런 조여주는 게 없습니다. 그냥 뚜따를 해주는 기능밖에 없어요. 써멀은 똑같은 써멀인 MX4를 쓰도록 할게요. 환경은 아까랑 비슷합니다. 아까 전에는 수온 21, 22도 시작했는데 지금 이제 수온 21도 시작합니다. 그건 딱히 상관없는 게 어차피 3회를 돌릴 거기 때문에 3회 돌리면 수온은 올라갈 거거든요. 테스트 끝났는데 수온은 24도네요. 그래도 최고 온도 기준에서는 온도 엄청 떨어지네요. 13도 떨어졌어요. 그냥 뚜따만 했는데 코어 갈갈이를 안 했는데 13도가 떨어졌습니다. 대단하죠? 코어를 갈면 얼마나 효과가 더 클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우리 한번 코어 갈아봅시다. 우리 어떤 사랑을 했었나요? 일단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지금부터는 진짜 굉장히 위험한 작업입니다. CPU가 고장이 날 수도 있는 굉장히 위험한 작업이니까 일반 유저분들은 웬만하면 코어 가는 거는 안 하시는 걸 추천을 해요. 저도 이 CPU가 뚜따를 여러 번 해서 죽은 게 아니라 코어 갈다가 죽은 거거든요. 웬만하면 추천을 안 합니다, 저는. 1000방짜리 산화 알루미늄 사포랑 이게 우리 일반적으로 보는 실리콘 carbide로 만든 사포입니다. 이건 320방짜리, 한 400방 정도짜리를 쓰시면 됩니다. 이런 푹신푹신한 곳에 올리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런 데 말고 그냥 딱딱한 데다가 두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잘 갈려요. 자, 물을 뿌리고요. 물이에요. 팔자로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수평을 굉장히 잘 맞추셔야 돼요. 수평만 잘 맞추면 기판이 긁혀서 죽을 위험은 없어요. 물고문이야. 불어! 새끼야! 빨리 오버클럭을 1배수 더 넣을 수 있는 방법을 불라고! 이게 하다가 계속 확인을 해주셔야 돼. 보시면 지금 센터 부분은 거의 다 됐고요. 제 윗부분이랑 아랫부분이 아직 제대로 안 갈렸죠? 그거를 인듐을 다 갈아내고 코어 자체도 더 갈아서 높이를 줄여야 되는 겁니다. 물에 둥둥 떠있는 이 갈색 같은 거는 이제 갈려 나온 겁니다. 물 색깔이 좀 바뀌었죠? 거의 다 갈았어요. 뒤쪽. 두 번째 사포 입장합니다. 똑같이 320방입니다. 320방으로 CPU를 가는 거는 거의 제가 봤을 때는 CPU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일단은 보이시죠? 다 긁어냈어요. 이제 코어를 높이를 낮춰봅시다. 불어! 새끼야! 불라고! 저 코어 그렇게 많이는 안 갈게요. 2번 사포까지만 하고 두 번째 사포까지만 하고 세 번째 사포는 뚜껑 갈고 덮도록 하죠. 이 정도만 하면 되겠어요. 좀 두껍긴 한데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이제 마지막 산화 알루미늄으로 된 사포로 갈도록 하겠습니다. 산화 알루미늄 사포의 장점은 똑같은 실리콘 카바이드 사포보다 똑같은 방일 때도 더 세밀한 느낌이에요. 아까보다 확실히 코어가 중간 부분이 좀 맨들맨들해졌어요. 여기선 잘 안 보이네. 센터 부분만 반짝반짝하게 되는데 이 모서리까지 다 하려면 시간 엄청 오래 걸리는데. 아, 그만할래. 힘들어. 안 해. 이까지만 합시다. 뚜껑을 한번 갈아보도록 하죠.
감사관님 덕분에 길이 안전해졌네요.
뚜껑은 뭐 물이고 뭐고 필요 없어요. 이 정도만 하자.
그런데 바로 연구소로 돌아가시나요?
뚜껑도 좀 세밀하게 할게요. 지금 너무 거칠어서 보기가 안 좋잖아요. 이 정도만 합시다. 이거는 물에 씻고 올게요. 최종적으로 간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코어는 완벽하게는 안 했지만 일단 어느 정도는 반딱반딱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뚜껑은 구리 보일 때까지 테두리를 다 갈아줬고요. 이제 다시 똑같이 너무 안 한 것 같은데. 됐다. 완벽. 아! 가자! 온도 별 차이 없는데? 뭐 온도가 엄청나게 차이 있을 줄 알았는데 결과 나왔어요. 1도도 차이 없어요. 평균 온도 기준으로 한번 봅시다. 혹시 모르니까 지금 최고 온도 기준으로 봤을 때는 1도도 차이 없거든? 내가 했을 때는 최고 온도 기준으로는 13도가 떨어졌고요. 평균 온도 기준으로는 9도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평균 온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내가 뚜따를 잘했어요. 잘했고 최고 온도 기준에서는 13도나 떨어졌기 때문에 효과가 아주 크다고 볼 수 있죠. 전 세대가 최고 온도 기준에서 20도에서 한 25도 사이 정도 떨어졌어요. 써멀을 했을 때. 그러니까 이번은 soldering 된 것 치고는 온도가 생각보다는 많이 떨어진다는 거. 부하도가 조금 더 낮은 작업을 할 때는 조금 더 온도 편차가 적을 수도 있다는 거. 일단 온도 편차 자체도 줄었죠. 아까 봤듯이 온도 편차가 19도에서 12도로 떨어졌기 때문에 7도나 줄었어요. 아까 전에 봤던 제가 말했던 뭐 0번 코어나 7번 코어가 온도가 전체적으로 낮기 때문에 이거는 8코어의 약간 한계점, 8코어의 한계점이라기보다는 약간 이번 세대 수율이 조금 편차가 나는 거거나 아니면 뭐 설계상으로 어쩔 수 없는 거거나. 왜냐면 7980이나 이런 익스트림 라인업 떴다 하시는 분들을 봤을 때는 코어 온도 편차가 그렇게까지 많이 안 나거든요. 근데 지금은 8코어인데도 불구하고 코어 온도 편차가 기본적으로 이 정도 좀 많이 난다는 거는
통신 장치가 회복되었어.
로봇이 크라테르의 심장 쪽으로.
설계상으로 그쪽이 온도가 낮을 수밖에 없게 돼 있는 거겠죠. 다른 CPU들도 다 비슷했다.